메르세데스 벤츠 코리아는 럭셔리 비즈니스 세단 E클래스 더블유 이십사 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E 삼백오십 e 포엠에이티아이씨 위드 EQ 하이브리드 테크놀로지를 십팔 일 출시하고 본격 시판에 나섰습니다. 이번 모델은 벤츠의 최신 하이브리드 기술을 집약한 고성능 프리미엄 차량으로 뛰어난 주행 성능과 효율성, 그리고 최첨단 편의사양을 제공하며 소비자들에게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E 삼백오십 e 포엠에이티아이씨 위드 EQ 하이브리드 테크놀로지는 직렬 사 기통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강력한 주행 성능과 효율성을 자랑합니다. 벤츠 사 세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시스템이 적용되어 구십오 킬로와트 출력의 전기 모터를 통해 내연기관 사용 없이 국내 인증 기준 최대 칠십칠 킬로미터, 더블유엘티피 기준으로는 최대 백오 킬로미터의 복합 순수 전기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. 이 점 영 리터 사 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이 구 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리며 전기 모터 토크는 최대 사백사십 뉴턴미터에 달해 차량 출발 시점부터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. 일렉트릭 모드에서는 최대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까지 전기로 주행할 수 있어 도심 주행 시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. 또한 저공해 차량 이 종 인증을 획득하여 혼잡 통행료 및 공영주차장 주차요금 감면 등의 혜택을 받을 E 삼백오십 e 포엠에이티아이씨 위드 EQ 하이브리드 테크놀로지에는 메르세데스 차량 중 최초로 티맵 오토, 티엠에이피 오토가 탑재되었습니다. 티맵 오토는 삼 세대 엠비유엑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맞춤 설계되어 운전자는 별도의 외부 애플리케이션 연동 없이 차량 자체 시스템에서 티맵 오토 및 이와 연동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기존에 출시된 신형 E클래스 더블유 이십사 전 차종과 씨엘이 쿠페 및 씨엘이 카브리올레 전 차종, 이천이십오 년식 지엘씨 에스유브이 및 쿠페, 이천이십오 년식 C클래스 고객들도 이달부터 서비스 센터에서 티맵 오토를 무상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. E 삼백오십 e 포엠에이티아이씨 위드 EQ 하이브리드 테크놀로지의 외관은 exclusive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. 라디에이터 그릴의 세 개의 수평 트윈 루브르와 보닛 위에 수직형 엠블럼으로 고급스러움을 강조했습니다. 또한 디지털 라이트가 제공되어 주행 중 헤드램프로 도로 위에 차선 유지 등의 기호를 투사해 야간 주행 안전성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러한 디지털 라이트 기능은 벤츠 스토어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E 삼백오십 e 포엠에이티아이씨 위드 EQ 하이브리드 테크놀로지에는 삼 세대 엠비유엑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었습니다. 이를 통해 자동화된 차량 설정을 지원하는 루틴 기능을 제공하며 차량 내 데이터를 통해 유튜브, 줌, 앵그리버드, 틱톡 등 제삼자 개발 애플리케이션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한국 소비자들을 고려한 에센셜, 플로, 멜론, 웨이브 등 국내의 다양한 음원 스트리밍 서비스 및 오티티도 제공됩니다.
또한 헤드업 디스플레이, 부메스터 등록상표 포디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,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, 앞좌석 모바일 기기 무선 충전, panoramic 선루프, 앞좌석 열선 및 통풍 시트, 뒷좌석 열선 시트, 열선 steering wheel, hands-free access, 전동 트렁크, 톨 정산 시스템 등 다양한 편의 사양이 기본으로 제공돼 E 삼백오십 e 포엠에이티아이씨 위드 EQ 하이브리드 테크놀로지에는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인 Driving Assistance Package Plus가 탑재되었습니다. 이 시스템은 앞차와의 간격 유지 및 자동 속도 조절, 제동 및 출발을 지원하는 Active Distance Assist Distronic, 삼백육십 도 카메라를 통해 차선을 감지하는 Active Steering Assist, 측면 충돌 감지 시 side bolster를 부풀려 앞 좌석 탑승자를 보호하는 Pre-Safe 등록상표 Impulse Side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E 삼백오십 e 포엠에이티아이씨 위드 EQ 하이브리드 테크놀로지의 국내 판매 가격은 구천칠백만 원입니다. 보다 자세한 정보는 메르세데스 벤츠 코리아 공식 전시장 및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E 삼백오십 e 포엠에이티아이씨 위드 EQ 하이브리드 테크놀로지는 벤츠의 혁신적인 하이브리드 기술과 럭셔리한 디자인, 최첨단 편의사양을 집약한 모델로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. 뛰어난 성능과 효율성, 그리고 다양한 편의 기능이 결합된 이 차량은 한국 시장에서 큰 인기를 끌 것으로 기대됩니다.